안녕하세요. 허환티비의 허환입니다. 전번 제사 강의에 이어서 오늘은 제오 강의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교육의 목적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가 즐기면서 유튜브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이 직접 편집해 만들어 보고 수익을 목적으로 하든 취미생활을 목적으로 하든 자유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삼각대, 짐벌, 마이크, 본인 소유 스마트폰 이 네 가지만 있으면 유튜브를 할 수 있습니다. 돈도 십만 원 내외면 충분합니다. 유튜브의 핵심 기능에 있어 수동 재생으로, 재생으로 영상 골라보기를 유튜브에서 재생 화면 하단의 설정 아이콘을 눌립니다. 수동 재생을 설정하려면 팝업 메뉴에서 자동 재생을 눌러 비활성화합니다. 영상을 선택할 때는 영상 재생이 끝난 다음 연속으로 재생되지 않고 다음 영상이 작은 이미지 형태로 표시됩니다. 재생하려는 동영상 이미지를 누릅니다. 선택한 영상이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자동 재생할 때는 재생화면 하단 설정 아이콘을 눌러 팝업 메뉴에서 자동 재생을 다시 눌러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화질을 조정하려면 영상을 재생한 다음 재생화면 하단 설정 아이콘을 누릅니다. 해상도를 변경하려면 팝업 메뉴에서 품질을 누릅니다. 팝업 메뉴에 여러가지 해상도가 표시됩니다. 전체 화면으로 영상 감상하려면 천팔십 피를 선택하세요. 전체적인 영상을 비교, 비교해보면 고해상도는 선명하게 영상이 표현되고 저해상도는 픽셀이 뭉쳐 보이는 느낌이 나타날 것입니다. 키워드로 영상을 검색할 때는 영상과 관련된 키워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라이브러리를 선택할 때 검색 기록으로 영상을 재생하기 위해 화면 왼쪽 메뉴에서 라이브러리 아이콘을 누릅니다. 또 해상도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반복해 말씀드리지만 팝업 메뉴에서 품질을 눌리면 됩니다. 영상에 댓글 달고 수정하기 위해서는 영상 하단의 공개 댓글 추가를 눌립니다.
영상에 남기려는 댓글을 입력하고 댓글 버튼을 누릅니다. <laughs> 입력, 입력한 댓글을 수정하려면 메뉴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팝업 메뉴에서 수정을 누르면 됩니다. 유튜브의 영상은 영상을 다른 사람들과 카카오 스토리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공유할 영상을 재생한 다음 재생화면 하단의 공유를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링크 공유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카카오 스토리를 선택합니다. 카카오 스토리 사이트가 연결되면 로그인하기 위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 로그인 버튼을 누릅니다. 영상 소개글 올릴 때는 소개한 글을 입력한 다음 카카오 스토리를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또 유튜브 영상을 페이스북에 공유할 수도 있고 네이버 블로그로 네이버, 네이버 블로그, 트위터 등 다양하게 에스엔에스 매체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공유, 공유할 영상을 재생한 다음 재생화면 하단의 공유를 누릅니다. 링크 공유를 공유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공유 에스엔에스 종류가 아이콘 형식으로 표시됩니다. 페이스북을 선택합니다. 페이스북이 자동으로 실행되면 로그인합니다. 소개글을 간단하게 입력한 후 내 스토리에 체크 표시하고 하단의 페이스, 페이스북 게시를 누릅니다. 내 스토리에 유튜브에서 공유한 영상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백업하고 어, 친구들과 영상을 공유하기 위해 촬영한 영상은 백업해 두어야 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웹 브라우저에서 구글 사이트로 이동시킵니다. 구글 앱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팝업 메뉴에서 드라이브 아이콘을 누릅니다. 폴더에 저장시키기 위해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폴더를, 폴더를 만들기 위해 팝업 메뉴에서 폴더를 선택합니다. 새 폴더 대화 상자에서 폴더 이름을 입력한 다음 만들기 버튼을 누릅니다. 영상을 공유하기 해야 되겠죠. 만들어진 영상 폴더를 다른 사용자와 공유하기 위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고 팝업 메뉴에서 공유를 선택합니다. 다른 사용자와 공유, 공유하려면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공유하려는 사용자의 메일을 입력한 다음 간단한 메시지를 입력하고 전송 버튼을 누릅니다. 링크 전송할 때는 사용자 구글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공유를 위해 링크 전송 로그인이 필요 없음을 선택한 다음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주 보는 영상 목록을 만들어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자주 보는 영상을 재생합니다. 목록에 저장시키기 위해 재생화면 오른쪽 하단의 저장을 누릅니다. 새로운 재생 목록을 만들어야 되겠죠. 저장하기 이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새, 새 재생 목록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재생 목록의 이름을 입력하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공개 여부를 선택하고 만들기를 누릅니다. 재생 목록 확인을 위해 오른쪽 하단의 저장을 누릅니다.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표시되면 새로 만들어진 재생 목록을 확인한 다음 닫기 아이콘을 누릅니다. 채널 목록을 만드는 목적은 강조하고 싶은 콘텐츠를 구성하고 홍보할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유튜브 영상 구독하기 위해서 구독 신청을 하여 해당 채널이나 유튜브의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확인 가능하고 알림 기능을 통해 소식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구독하고 싶은 영상을 실행한 다음 재생화면 하단의 구독자 수가 표시되어 있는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구독 영상을 확인하기 위해 메뉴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팝업 메뉴에서 구독을 선택합니다. 구독 항목에서 현재 구독하는 영상들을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여기까지 해보니 아주 쉽지요. 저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닐 때 경제학을 전공했기에 유튜브를 계속하기까지는 재테크에 대해 꾸준히 연구하여 아는 지식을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을 준비해 강의해 드리기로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끝맺겠습니다. 강의 내용에 대해 가급적 구독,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분발해 좋은 내용을 준비해 강의하도록 거듭 약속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